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1학년 8반 김대희입니다. 인포데믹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정보를 뜻하는 인포메이션과 전염병을 뜻하는 epidemic의 합성어로 잘못된 정보가 인터넷과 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SNS의 발달로 가짜뉴스의 확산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고, 특히 최근에는 코로나19 관련 잘못된 정보들이 인터넷상에서 퍼지며 사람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뉴스와 가짜뉴스, 가짜뉴스 처벌법, 그리고 가짜뉴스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먼저 뉴스란 시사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새로운 소식을 전해주는 방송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이때 새로운 소식은 시청자들이 알고자 하는 것, 시청자들이 알 필요가 있는 것, 시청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에는 자극적인 제목과 내용으로 가득 찬 뉴스, 잘못된 정보를 전하는 뉴스, 위조된 기사, 의도성을 가지고 교묘하게 내용을 바꾼 뉴스 등 가짜뉴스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짜뉴스 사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코로나19가 확산됨에 따라 시민들의 불안에서 비롯된 코로나에 대한 가짜뉴스가 확산되었습니다. 실제로 마늘 섭취, 소금물 입안 헹구기, 참기름 몸에 바르기 등의 민간요법과 10초간 숨참기로 감염 여부를 자가진단하는 방법 등은 대표적인 가짜뉴스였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가짜 같은 진짜 뉴스도 있었습니다. 신발을 집 밖에 두면 바이러스 확산 가능성을 낮출 수 있고, 비말을 통해 튀어나온 바이러스가 특정 환경에서 24시간 이상 생존할 수 있다는 사실 등입니다. 따라서 뉴스를 접하는 사람들도 가짜 뉴스인지 의심하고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단순히 글로써 가짜뉴스가 유포되었던 예전과는 달리 사진, 동영상으로 가짜뉴스를 생성하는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중 딥페이크 기술의 발달은 가짜뉴스의 확산의 매개체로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사회 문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딥페이크 기술은 인공지능, 안면 매핑 기술을 활용해 특정인의 얼굴을 다른 영상에 합성하는 가짜 영상물을 의미합니다. 해외에서는 유명 연예인의 얼굴을 도용해 음란물에 합성하는 것이 유행하면서 연예인과 유명인에게 악용되기도 하며, 지난 4월 백악관에 앉은 오바마 미국 전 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비난하는 가짜 영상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최근에는 음란물이나 정치 분야에서 딥페이크를 악의적으로 이용하는 사례가 속출하면서 사이버 범죄의 새로운 형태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불안과 공포를 조장하는 가짜뉴스와 거짓 선동은 사회 문제를 야기하기 때문에 이를 제재할 법적 근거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가짜뉴스 유포는 어떻게 처벌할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는 가짜뉴스 유포에 대한 직접적인 처벌법은 없습니다. 따라서 가짜뉴스를 유포하게 되면 형법 제313조 신용훼손 또는 형법 제314조 업무 방해에 따라 처벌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정보 전달 기술과 매체가 더욱 발전할 텐데 우리가 가짜뉴스의 심각성을 알지 못하고 잘못된 거짓된 정보에 무감각해지면 사회의 혼란을 초래할 것입니다. 따라서 가짜뉴스의 유포를 막고 가짜뉴스를 없애기 위해서는 강력한 처벌과 관련 법안의 강화가 필요합니다. 이미 확산된 가짜 정보에 대해서는 시민들이 뉴스에 많은 관심을 갖고 가짜 정보의 위험성에 대한 의식을 개선하며 가짜뉴스를 찾아 신고하는 문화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또한 가짜뉴스가 퍼지기 전에 과학적 검증을 마친 진짜 정보를 먼저 전파하는 캠페인을 벌이면 인포데믹의 부작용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시민의 역할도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먼저 우리는 뉴스 기사를 접할 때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기사에서 주장하는 내용이 합리적인지 의심하는 비판적 사고를 통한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짜뉴스의 피해자들을 섣불리 비난하거나 동정하지 않고 공감과 연대를 통해 사회 부조리를 함께 개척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언론인이 책임감과 윤리의식을 가지고 과장과 자극적인 내용 없이 사실만을 전달하는 문화가 형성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